오늘은 로봇혼 홍련 특식의 리뷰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란슬로 신도 리뷰했었는데 오늘은 같이 등장하는 홍련 특식입니다. 예, 홍련 시리즈 하면 제가 지난번에 메탈 로봇혼도 리뷰를 했었어요. 예, 성천 8극식을. 근데 이번에는 이제 부활의 르루슈에 나오는 친구죠. 2019년 7월 20일에 발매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극장판이 좀 나중에 영상이 좀 뜨기도 하고 그랬어가지고 저도 좀 확인 좀 하고 내용 확인 좀 하고 하느라고 좀 늦게 리뷰를 하게 됐네요. 아무튼 바로 리뷰해볼 텐데, 가격은 엔가로 8,000원이고요. 국내 정가가 96,000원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란슬로 때도 그랬지만 여기 부활의 르루슈의 로고가 그려져 있고, 특이하게도 이 바코드가 있는 뒷면이 메카가 앞을 보고 있는 또 독특한 형태고, 지난번에 란슬로 때는 못 봤지만 안에 잘 보면 이렇게 배경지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기어스 무늬와 함께 여기 홍련의 모습이 들어가 있는 형태고요. 란슬로 때는 빨간색이었어요. 이게. 내용물 자체는 2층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에 에너지 윙, 아래층이 에너지 윙, 위에는 기본적으로 홍련과 함께 부속품들. 이쪽은 부속품이 꽤 많네요. 자잘한 게. 란슬로 때는 좀 큼직큼직한 거가 많았잖아요. 총이라든가 등등등 이런 거. 한번 살펴보도, 뭐야? 이쪽은 슬래시 하켄 있어. 오, 란슬로 때는 없던 게 있어. 이럴 수가. 란슬로 왜 그런 거죠? 자, 구성품 전부 다 꺼내봤습니다. 생각보다 심플한 듯 하지만 그래도 화려한 부품들이 꽤 많네요. 특히나 이런 에너지 윙 같은 경우는 역시 화려합니다. 그리고 본체에 장착하는 슬래시 하켄이 한 쌍, 그리고 손은 총 5종류네요. 완전히 편손부터, 편손만 3종류에다가 무장손에 주먹손까지. 그리고 이 복사파동용 교체 파츠가 또 5종류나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에너지 윙이 접힌 형태겠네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MVS, 홍련도 MVS를 쓰죠. MVS가 들어있고요. MVS 자체 디테일은 상당히 높은 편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중간 선 같은 게 이제 MVS 또 특징 중 하나인데 이런 것도 다 재현을 해줬네요. 이런 건 참 멋있습니다. 에너지 윙 도색 상태는 꽤 양호하네요. 클리어 파츠도 확실하게 클리어 핑크로 되어 있고, 역시나 가동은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날개가 좀 작아졌다고 느끼거든요. 확실히 이때 성천팔극식 때가 크기도 했고 중간중간 가동도 했고, 그러면 이거 가동이 안 되면 이 홍련의 특징 중 하나가 날개를 전신을 덮는 건데 이 부활의 르루슈에도 나옵니다. 이 스커트처럼 이렇게 두르고 있어요. 근데 그게 안 된다는 건데 역시 좀 신경 쓰이네요. 아쉽네요, 그거는 좀. 거기다가 슬래시 하켄용 이 리드선까지 제대로 들어가 있네요. 란슬로 신 때는 해주지 않았던 건데 홍련은 들어있네요. <laughs> 자, 일단 홍련 본체로 완성하려면 이제 슬래시 하켄부터 끼워줘야 합니다. 이렇게 어깨 위를 열어서 하켄 부분을 끼워주고요. 이렇게 양 어깨에 마치 이 뿔처럼 솟아올라온 하켄을 볼 수 있고, 거기다가 이 접혀있는 에너지 윙은 이 내부가 골다공증입니다. 좀 적나라하더라고요. 근데 안쪽에다가 이 안쪽에 조인트 있거든요. 이 구멍에다가 두 개를 끼우면 특별히 겉에서는 심하게 보이지 않는 형태긴 합니다. 그래도 골다공증이라는 것 자체가 좀 신경이 많이 쓰이네요. 자, 이렇게 하면 홍련 특식의 완성입니다. 이 상태에서 성천팔극식이랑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보면은 성천팔극식이 더 취향이긴 하네요. 너무 특식에서는 옆으로 너무 넓어졌다 그래야 되나? 약간 무언가의 몬스터의 얼굴 같은 느낌으로 <laughs> 디자인된 것 같기도 하고 좀 독특하긴 합니다. 뒷모습은 성천팔극식에 비하면 확실히 좀 좁아졌다, 좀 작아졌다라는 느낌이 좀 있긴 하네요. 자, 그럼 자세히 살펴봅시다. 일단 머리 디자인 자체는 기존의 홍련을 많이 따라간 형태입니다. 대신에 많이 뾰족합니다. 지금 이 뒷부분에 이 귀처럼 솟아있는 부분들 있죠? 굉장히 뾰족합니다. 이거 얇기도 해가지고 파손에 주의하시는 게 좋겠고요. 뭐 아무튼 디자인 자체 머리는 꽤 괜찮고 도색 상태 뭐 그리 나쁘지 않은 것 같죠? 몸통은 이게 어깨부터 골반까지 하나로 봐야 될 것 같아요. 해가지고 뿔이 솟아있는 무언가 야수라든가 용이라든가 뭔가 맹수의 <laughs> 얼굴 같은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골반이 턱인 거죠, 이제. <laughs> 느낌이 진짜 이런 느낌 아니에요? 이런 느낌? 입 벌리고 닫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제 눈에는. 요런 식으로 또 가슴이 가동하기 때문에 요런 부분에서도 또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고, 성천팔극식 때도 무언가의 얼굴 같다는 느낌이 들긴 했었습니다만 이게 특식 가가지고 더 심해졌네요, 이게. 흉부에는 clear green parts를 이용을 해서 색깔을 재현을 해줬고요. 나머지 부분은 일부 몰드로 처리된 것 정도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흉부 아래쪽 장갑은 가동이 가능합니다. 복부는 그냥 안쪽에 뾰족뾰족한 형태로 되어 있고, 어깨 사이에는 슬래시 하켄 아까 들어가 있었고요. 등 쪽은 기존의 콕피트 쪽을 닮았지만 역시나 해치가 오픈되거나 하진 않습니다.
오른쪽 팔은 복사파동을 발사하는 기관이죠. 이쪽 디자인은 이전에 비하면 확실히 많이 두꺼워지고 커졌습니다. 작중에서 보면은 이 확산시키는 기능이 훨씬 더 상향된 거를 알 수 있는데 아마 그런 이유에서라도 이게 좀 커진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메탈릭 컬러로 도색된 게 아주 일품입니다. 메탈릭 실버, 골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손톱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기존에는 금색이었는데 이번엔 빨간색이거든요. 와, 메탈릭 레드 컬러가 아주 이쁩니다. 그죠? 왼팔은 솔직히 어깨보다도 팔뚝에 더 눈이 갔는데 이거 보고서 먼저 떠오른 게 저 블랙게타. 게타 보는 줄 알았어요. 블랙게타. 깜짝 놀랐네 이거. 와, 팔뚝 멋있습니다. 마치 칼날처럼. 실제로 작중에서 뭐 이거 가지고 격투라고 그러진 않지만 뭐 디자인 자체는 뭐 괜찮더라고요, 이런 거는. 다리 쪽은 오히려 좀 심플해진 느낌도 있는 것 같고 기존 디자인에서 좀 리파인된 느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발 부분은 좀 많이 납작해졌습니다. 거기다 뒤꿈치는 하이힐 같은 걸 신게 됐고요. 이전에 성천팔극식 때는 발 뒤꿈치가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 하이힐 신은 것처럼 하나로 바뀌었고 뭐 발바닥 디테일은 어느 정도 들어가 있고 종아리 쪽에 나사구멍이 그대로 보이네. 그리고 랜드 스피너 이렇게 내부에 수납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좀 심플합니다. 이전에도 이렇게 다리 안쪽에 수납되어 있는 것 같았는데 이번엔 좀 낫네요. 전부 다 훨씬 이쁘네. 자, 가동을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목 움직이는 거는 보기보다는 꽤 많이 움직이더라고요. 움직이는데 크게 지장은 안 받고요. 고개 들고 숙이고, 특히나 숙이는 게 많이 움직이네요. 그리고 어깨 부분은 기본적으로는 볼관절입니다. 해서 볼관절 움직이면서도 어깨 중간 부분이 또 같이 움직여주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왼쪽 어깨도 마찬가지 볼관절 사용합니다만 왼쪽 어깨랑 오른쪽 어깨는 가동이 좀 다릅니다. 옆으로 들어 올릴 때 짜란! 오른팔은 완전히 옆으로 들어 올릴 수도 있고 쭉쭉쭉 더 올라갑니다만 왼쪽 팔은 한계가 딱 드러납니다. 아무래도 이제 오른팔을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가동이라든가 모든 게 이쪽에 집중된 느낌이고요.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왼팔 완벽하게 굽혀지는 형태 볼 수 있고 오른팔도 마찬가지로 쭉 굽혀지는 형태, 완전히 굽혀지는 형태로 되어 있고 손목은 오른팔만 보면 되겠죠. 기본적으로는 볼관절인데 성천팔극식 때랑은 다르게 손바닥의 정면을 보기는 힘들더라고요. 이때는 성천팔극식은 완전히 손바닥의 앞을 볼 수 있도록 손목이 펴지는데 특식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대신에 재미있는 게 손목이 연장되는 기믹이 있어요. 이건 이따가 기믹 볼 때 더 보도록 하고요. 허리는 뭐 회전 거리낌 없습니다. 그냥 가능한 한 회전 쭉 해주고요. 들고 숙이고 자유롭습니다. 골반이 참 재미있는데 뿌리 부분이 위아래 가동을 해줍니다. 거의 뭐 고관절 축이동 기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양쪽으로 볼관절이 또 있어요.
잘 보면 골반 안쪽에도 있고 바깥쪽에도 볼관절이고 이중으로 해서 골반이 완전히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양하게 또 꺾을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리 움직일 때도 자유롭게 움직여줍니다. 대신에 옆으로 뻗을 때는 한계가 명확하죠, 디자인 때문에. 무릎은 단일 관절이라도 상당히 많이 굽혀집니다. 뭐 이 정도면은 완전히 접힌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기도 하고. 발목이 좀 재밌더라고요. 움직일 때 앵클 가드가 딸려서 움직이더라고요. 디자인 때문인지 몰라도 움직일 때 이렇게. 접지에는 큰 문제 없지만 엄청 많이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발바닥이 가동하고요. 그리고 뒤로 뻗거나 앞으로 굽힐 때는 상당히 많이 움직이고요. 그리고 지금 촬영하다 알았는데 여러분들 주의사항 하나 있습니다. 주의사항. 이건 참고하셔야 됩니다. 꼭 보셔야 됩니다. 제 거 어깨 관절 조인트가 부러져 있거든요. 제가 만지면서 부러진 건 없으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애초에 하자 같은데 이건 교환 신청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구매하신 분들 이런 관절 잘 보셔야 됩니다. 저는 샀는데 관절 부러져 있는 건 처음이라서 <laughs> 일단은 교환 신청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무장이랑 기믹들 살펴보도록 할까요? 일단은 손은 좀 바꿀게요. 방금 봤던 이 MVS 손에 들려주도록 할게요. 들려줄 때는 지난번에 살짝 알려드렸지만 살짝 이렇게 뒤집어서 엄지손가락부터 넣은 다음에 여기서 정면으로 무기를 뒤집어주면 쉽게 껴집니다. 그리고 에너지 윙을 껴주도록 합시다. 에너지 윙 낄 때는 하단부에 있었던 구조물을 제거하고, 자, 여기서가 포인트인데 안쪽에 있는 이 돌기 있죠? 이 돌기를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면 회전합니다. 회전시켜서 조인트를 바깥으로, 안쪽에 있던 조인트를 이렇게 바깥을 보도록 회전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윙을 갖다가 끼면 돼요. 그리고 베이스에 올릴 때는 전용 조인트를 안쪽에 홈에다 맞춰서 자, 이렇게 끼워주면 오케이! 올려보도록 하죠. 오른손가락은 볼관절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움직여가면서 포즈를 잡아주면 짠! 홍련 특식의 첫 등장처럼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첫 등장할 때 MVS는 안 들고 있긴 했는데 뭐 아무튼 뭐 어떻습니까? 뭐 완전 무장한 게 중요한 거죠. 멋있긴 하네요. 화려하긴 한데 역시 날개가 가동을 안 한다는 점과 <laughs> 아까 어깨가 왜 부러져 있는지 모르겠는 점, 이런 것만 빼면 뭐 괜찮지 싶네요. 아, 그리고 지금 좀 말씀드리면은 이 홍련 같은 경우는 항상 좀 이름이 복잡했죠. 한자로 막 써있고, 에너지윙도 그냥 에너지윙이 아니고요. 이게 비상활주익 개, 이 커스텀이라고 해서 마지막에 커스텀이 붙어요. 비상활주익 커스텀. 그리고 이 MVS는 시제 1호 열참도라고 합니다. 그게 본명이고, 어깨에 있는 슬래시 하켄 조금 이따 보겠지만 이쪽은 복합 유도 비연 조화라는 이름이고요. 예, 오른팔 같은 경우는 복사 추진형 자재가동 유선식 철갑 포격 우완부. 아, 이름 어려워. <laughs> 그냥 에너지윙 MVS 슬래시 하켄 이쪽은 그냥 복사파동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편해요, 진짜로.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 슬래시 하켄, 란슬로 신엔 없던 슬래시 하켄 사출 한번 해보고요. 예, 어깨 부분에서 하켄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빼줍니다. 다음에 리드선에 하켄을 먼저 연결하고, 다음에 조인트에 얇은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다시 끼워줍니다. 란슬롯은 못한 슬래시 하켄 액션! 역시 나이트메어 프레임은 슬래시 하켄이죠. <laughs> 거기다가 오른팔은 기존처럼 늘어날 수 있고 기존에 비해 늘어나는 부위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길어진 걸 확인할 수 있죠. 간단하게 한번 액션 취해봤는데 이 늘어난다는 특징이 역시 홍련한테는 정말 아이덴티티 아닌가 생각해보네요. 그리고 작품에 등장한 대로 뒤쪽에 칼날 같은 게 숨어 있습니다. 이게 옆으로 전개가 안 되고요. 그냥 이대로 빼줘야 해요. 그냥 조인트가 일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안쪽 프레임에다가 다시 고정을 해줘야 합니다. 이렇게 다시 고정을 해주고 이 상태에서 손목을 아까 본 것처럼 연장해주면은 작중에 등장했던 드릴 같은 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손목이 회전하진 않으니까 이것과 같이 회전하진 않아서 조금 약간 아쉽다라는 느낌이 들긴 하죠. 거기다 이 상태에서 장착되어 있는 부품을 몇 개 제거를 하고 여기다가 교체용 파츠들을 장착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확산 형태의 복사파동! 야, 멋있습니다. 전보다 훨씬 더 뭔가 많아졌네요. 그죠? 역시 간단하게 액션 포즈 취해봤습니다. 야, 각도 주니까 팔이 더 사네요. 멋있다. <laughs> 오늘은 이렇게 해서 극장판 코드기어스 부활의 루루슈에 등장한 홍련 특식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날개 모양이 뭐 특이해진 건 좋은데 가동 안 한다는 점은 란슬로 때랑 동일하게 좀 많이 안타깝고요. 예, 그리고 아까 어깨에 부러져 있는 거는 좀 알아봐야겠네요. <laughs> 그 외에는 특별히 불만은 없습니다만 디자인이 확실히 전에 비해서 너무 과해졌다 라는 거는 요거는 따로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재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부시!